하루 종일 매운 음식만 먹기입니다.
24시간 동안 느끼한 음식만 먹기 도전인데
하나도 안 매운데요? 청양고추 넣은 거 맞죠?
도연아, 식탁 위에 있는 겨자 소스 좀 더 갖다 줄래?
맛있네요. 닭고기. 정말 대박 맛있어요.
Clever.
안녕, 클레버TV의 나예입니다. 오늘도 미션이 주어졌습니다. 근데 이번 미션은 not bad, 나쁘지 않아요. 바로바로 하루 종일 매운 음식만 먹기입니다. 왜 저를 매운 음식으로 미션을 주셨을지 참 많이 고민을 해봤는데, 제 매운 거를 좋아하는데 못 먹거든요. 매운 걸 먹으면 뭔가 기분이 좋으면서도 또 매워서 계속 물만 먹게 되니까 물배가 많이 차는 여러 가지 매운 음식들을 더 많이 생각을 해야 되거든요. 지금은 아침도 아닌 점심도 아닌 그 사이거든요. 그래서 점심을 먹기까지는 약간 시간이 있어요. 그 시간 동안 제가 좀 고민을 하고 생각이 나면 바로 카메라를 켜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요 청양고추인가요? 요걸 잘라보겠습니다. 아! 무서워! 이렇게 크게 크게. <gasps> 으악! 맵겠다. 제 청양고추 안 먹어봤거든요. 매울 것 같아가지고. 하지만 이거를 생으로 먹진 않을 거고요. 어딘가에 넣을 겁니다. 짜잔! 요겁니다. 이걸 넣겠습니다. 어떡해, 나 너무 매울 것 같은데? 어딘가에 부어줄 건데요. 이제 제가 점심으로 먹을 매운 음식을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짜잔! 제가 방금 이게 육수거든요. 당근 주스 아니고 육수인데 이 육수에 보이시면 청양고추를 진짜 넣었습니다. 증거입니다. 저 진짜 넣었어요. 맵게. 짜잔! 바로 부대찌개에 넣을 건데, 부대찌개가 뭐 매울 수도 있지만 저한테는 안 맵거든요. 그래서 이 청양고추를 <laughs> 넣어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다 먹나요? 어떡해, 나? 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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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헐. 이게 매운 거 아닌가? 어떡해? 아, 여기까지밖에 안 내려간다. 아, 아쉽다. 에이, 다 넣었어야 되는데 안 내려가네요. <laughs> 짜잔, 이렇게 부대찌개가 보글보글 끓고 있는데 이 정도 너무 많거든요, 저한텐. <laughs> 에이, 뭐 그렇게 입에서 불날 정도로 맵진 않겠죠, 설마. 여기 이렇게 떡도 있고 두부도 있고 버섯도 있고, 맛있겠다. 짠! 이렇게 매운 부대찌개와 옆에는 아주 다양한 반찬이 있는데 아무튼 이 부대찌개를 먹어보겠습니다. 근데 안 매우면 어쩔 수가 없어요. 저는 분명히 많이 넣었기 때문에. 하나도 안 매운데요?
뭐야? 청양고추 넣은 거 맞죠? 하나도 안 매운데요? 이 청양고추 빨간 것도 넣고 요 초록색도 넣고요. 고춧가루도 넣어서 지금 여기 떡에 고춧가루가 장난 아니게 묻은 걸 보실 수 있습니다. 떡.
안녕 여러분, 은채입니다. 오늘은 제가 또 미션을 받았습니다. 24시간 동안 느끼한 음식만 먹기 도전인데, 제가 느끼한 음식 진짜 좋아하거든요. 저희 집 앞에 새로 생긴 파스타집이 있어요. 거기서 맛있는 크림 파스타를 먹어볼 예정입니다. 그럼 여러분, 저는 파스타집이 문을 닫아서 바로 옆에 있는 찜닭에 제가 한번 먹어보고 싶었던 게 있거든요. 로제 찜닭이라고 진짜 최고급 우유를 섞어서 만든 크림이 진한 찜닭. 아, 맛있겠죠? 그리고 이거는 로제 찜닭은 약간 빨개서 매운 게 아닐까 생각하시는데 아닙니다. 크림 맛입니다. 크림 맛이에요. 네, 크림 맛이기 때문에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제가 그러면 드디어 기다리고 기다리던 로제 찜닭을 오픈해보겠습니다. 와, 여러분 이거 보세요. 대박! 완전 맛있겠다. 이 제가 주변 친구들이 이거 되게 맛있다고 해가지고, 오, 일단 냄새는 뭔가 우유 크림 냄새가 되게 많이 나요. 한번 먹어볼게요. 맛있는 고기 냄새. 대박! 자, 매콤하진 않고 약간의 우유 크림 맛과 맛있는 닭고기. 완전 대박 맛있어요. 먹고 싶네. 쫄깃쫄깃 완전 최고예요. 진짜. 너무, 너무 뜨거워요. 제가 지금까지 먹은 미션 중에 가장 맛있는 것 같아요. 막 챌린지 하면.
네, 오늘 제가 받은 미션은요, 매운 음식 대 느끼한 음식인데요. 제가 선택한 쪽은 매운 음식입니다. 그래서 매운 음식을 바로 한번 먹어보려고 하는데요. 제가 준비한 음식은요, 양장피입니다. 양장피 제가 먹어본 경험이 그렇게 많지는 않은데, 소스가 살짝 맵다고 그러더라고요. <laughs> 일단은 냄새는 와사비 냄새?
아니, 겨자.
아, 겨자. 살짝 먹어볼게요.
오, 안 매운데요? 아니, 근데 그게 첫 맛에 조금 딱 들어가잖아요. 소스가 위에 막 뿌려 있잖아요. 그게 딱 소스가 한 번에 많이 묻은 쪽이 제 혀에 막 닿으면서 겨자의 그 매운 향이 계속 나오는데 그 부분만 확 지나면 그때부터는 그냥 맛있어지는? 그냥 무난하게 진짜 맛있게 먹어도 될 것 같은데요? 누워서 떡 먹기예요. <laughs> 엄청 어릴 때부터 한 2살 때부터 김치를 먹던 사람이기 때문에 이 정도는
도연아, 식탁 위에 있는 겨자 소스 좀 더 갖다 줄래?
아니 엄마는 이렇게까지.
안녕, 재윤입니다. 오늘 미션은 24시간 동안 느끼한 음식만 먹기인데요. 전 느끼한 음식을 좋아해서 이번 미션은 맛있게 먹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아침은 버터에 식빵을 굽고 거기다 크림치즈를 발라 먹을 건데요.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버터를 꺼내서 자, 이렇게 빼고 까줄게요. 아, 벌써 느끼한 냄새가 이렇게 올라오고 있어요. 자, 이 빵을 꺼내볼 건데요. <laughs> 하나, 둘. 약간 치즈 냄새가 나기도 하는 것 같아요. 오! 우와! 우와! 완전 잘 됐다. 맛있을 것 같아요. 이것만 먹으면 심심하니까 더 느끼하게 크림치즈를 갖고 왔어요. 좀 넓게 발라볼게요. 완전 꾸덕꾸덕. <laughs> 맛있다.
느끼해야 되는데.
짜잔! 여러분, 점심을 먹고 좀 쉬다 보니까 금세 저녁이 됐습니다. 엄청 먹고 싶다고 엄마한테 사달라고 쫄랐던 그런 음식이 있어요. 바로바로 마라탕입니다. 제가 마라탕 하나를 정말 좋아하기 때문에 그래서 마라탕을 먹을 건데, 제가 항상 그 하얀 마라탕을 먹었거든요. 0단계인가 1단계인가? 아무튼 그 어딘가에서 먹었는데 그건 안 맵잖아요. 조금 매운 마라탕을 오늘 생전 처음으로 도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짜자잔! 보이시나요? 이렇게 마라탕 만드는 키트? 아무튼 요 준비물들 안에 싹 다 들어있고 고기도 들어가야겠죠? 고기는 안 맵잖아요. 고기는 왜 넣어요? 바로 요 마라탕에 요 마라가 아주 맵기 때문에 요 고기는 넣어도 된다고 생각을 해서 <laughs> 넣을 겁니다. 와, 당면 보소.
당면 조금만 더 추가하면 안 되나요?
안 돼. 아, 제발 너무 맵지 마라. 안 된다. 맵지 마라탕. 이건 잘.
아, 뜨거워. 아, 뜨거워. 딱 제 취향입니다. 이렇게 빨간 마라탕은 제가 처음 먹어보는데 괜찮은 것 같아요. 짠! 제가 오늘은 하루 동안 매운 음식만 먹어봤습니다. 저녁으로 먹었던 마라탕은 제가 항상 하얀 마라탕밖에 안 먹었거든요. 근데 헛쌤께서는 그건 마라탕이 아니라고는 하셨지만 아무튼 그 하얀 탕밖에 안 먹었는데 이번에 난생 처음으로 마라탕을 그렇게 많이 먹어본 건 처음인데 그 소스를 되게 많이 넣었거든요. <laughs> 최대한 많이 넣었는데 아시죠? 그 최대한 많이 넣는데도 불구하고 제가 생각했던 것보단 별로 안 매운 것 같아요. 제가 너무 긴장을 해서 그런지. 아무튼 저는 매운 거를 좋아하지만 잘 못 먹어가지고 좋아하지만 먹으면 물배만 차서 오히려 조금 그 음식을 다 깔끔하게 먹지 못한 그런 상황이 많았는데 이번에는 오늘 하루 동안 어쩔 수 없이 매운 음식만 먹어야 됐잖아요. 그래서 그런지 매운 음식과 조금 더 친해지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들은 매운 거 잘 드시나요? 잘 드시는 분, 잘 못 드시는 분, 좋아하지만 못 드시는 분 계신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이번 영상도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그러면 안녕! 클레버 멤버가 되는 방법이나 아카데미 등록 방법이 궁금하신 분들은 카카오톡에서 클레버TV를 검색해 주세요.